이 이십사 절부터 우리 오늘 삼십삼 절까지 읽은 이 말씀은 그 어제 이제 살펴보았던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라도 깊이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십 장 십육 절에 이십삼 절에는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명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님 부르신 날까지 이 땅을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제자를, 마테테스라고 하는 제자들이 가족에서부터 부모, 형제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정말 누구도 원치 않는 그런 참 가족 속에서 핍박을 받고 고통을 받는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십일 절의 말씀이잖아요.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서 부모를 죽일 것이다. 이거는 꼭 무슬림 사회에서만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무슬림에서는 이게 아주 심하죠. 어, 그러니까 이 수치의 문화, 명예의 문화, 이 shame과 honor culture를 가지고 있는 이 무슬림 가운데서는 우리 가문에서 어, 함부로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이 나타날 때 우리 가문의 수치를 해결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한번 한창인 대표님 오셨을 때 얘기를 들었잖아요. 피를 통해서, 죽이는 걸 통해서밖에 그 수치가 해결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cultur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자녀들이 예수 믿어서 집안에서 다 내쫓고 그 다음에 그 죽임을 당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이 자유세계에서도 집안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고 살아갈 때 수많은 핍박과 고통과 가정에 가까운 배우자, 자녀들, 부모 자녀들 간에 심한 고통, 아픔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의 갖는 대립, 예수 믿고 생명의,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과 예수님이 나랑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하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생각의 방법이, way of thinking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정말 같이 함께하기가 어려운데, 그게 이제 문제가 배우자가 된다든지 그 다음에 부모 자녀 자식 간에 된다든지 형제 간에 될 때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 이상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이 가족 관계도 완전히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데, 그 배후에는 당연히 사탄의 세력이 있습니다. 악한 세력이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간 사람을 당겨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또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냥 미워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미워하는 거지 그냥 미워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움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 삼 절에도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죽이는 사람마다 자기네가 하는 그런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때가 올 것이라는 거죠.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예수 그리스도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것이다. 그래서 심지어 사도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넣기 위해서 이 다마스커스까지 그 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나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했습니다. 핍박과 환난 속에서 예수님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건지신다고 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제 마침 우리 교회와 동역하는 지엠피 아메리카의 소속 선교사 한 분이 엘에이에 왔다고 저를 방문했습니다. 어저께 낮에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어, 젊은 분들, 어제는 그 남편 선교사님만 왔어요. 어, 자녀 아들 둘을 데리고 이제 중동 지 아랍 지역에 가서 선교하기 위해서 요르단에 가서 지난 이 년 반 동안 그 language 학교를 다녔습니다. 요르단에서 현지에 가서 language 학교를 다니고, 어, 그리고 이제 아랍 사람들을 전도하겠다 그러는데 아들 둘을 이 초등학교도 안 다닌 둘을 데리고 와서 거기서 셋째를 낳았어요. 딸을 셋째를 낳고, 어, 이제 그 잠깐 들어왔을 때 만났는데요.
그분이 에, 뭐라 그러나요? 그 희망찬 이야기란 건 그렇게 무슬림 전도가 어려운데 요즘에 무슬림 그 지역의 전쟁, 내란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 걸 통해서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예수 믿겠다고 나오는 무슬림들이 꽤 많아졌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현지에서 있다 보니까 아, 다른 사람한테 내가 이제 그 무슬림에 있다가 이제 예수 믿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는 공개적으로 얘기 안 하는데, 왜냐하면 그 사회에서 전부 어려움을 당하니까 예수님 믿고 이 나오는 사람들이 꽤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모이고, 예를 들면 이제 모로코 같은 나라, 완전 그 나라 국교가 백 퍼센트 무슬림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있는 선교사님들에 의하면 무슬림에서 예수 믿고 나오는 사람들이 이삼백 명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공식적으로는 백 퍼센트 무슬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참 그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일어나게 현지에 생각지 않게 그런 일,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고, 또, 어, 지난번에 우리 지엠피 아메리카 대표 한 대표도 그 아무도 들어가지 않는 쿠르드족 그 한 복판에 들어가서 사역을 하고, 이 젊은 부부도 지금 이제 이 학년 유치원, 그리고 막내 태어난 막내가 이십이 개월이래요. 그렇게 셋을 데리고, 어, 그런 무슬림 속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건지기 위해서 그 한복판에 들어가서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읽은 이십사 절에 보면 제자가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제 스승만큼 되고 종이 제 주인만큼만 되면 충분하다. 그들이 집 주인을, 예수님을 얘기하는 바알세불이라고 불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에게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두목을, 바알세불이죠. 귀신의 두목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런 말씀을 생각나게 하면서 아, 집에 주인과 같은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다 비견했는데 하물며 그 집안의 하인에 해당하는 우리 예수 믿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마음대로 하지 않겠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해서도 귀신의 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야 아무렇게나 말을 하고 비난하는 이야기가 당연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 믿는 것을 전하면서 우리가 받는 험악한 말들, 어려운 말들, 야, 내가 예수 믿고 복음을 전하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물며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향해서도 귀신의 대장이라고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준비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롤러코스터 타면 자, 이제 출발하기 전에 뭐라고 그래요? 거기 안내하는 몇 번 당부하잖아요. 자, 꽉 매십시오. 예? Fasten up your belt. 이 벨트를 꽉 묶으십시오. 그리고 다 점검하잖아요. 왜냐하면 롤러코스터를 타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 튕겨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믿음의 벨트를 꽉 묶어야 됩니다. 내가 복음을 믿고 제자의 삶을 살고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서는 무슬림 사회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 이 땅에서도 믿음의 벨트를 꽉 묶어야 됩니다. 허리띠, 허리, 이 어깨 벨트를 잘 묶어야 돼요. 흔들리는 일이 있기 때문에, 뒤집어지는 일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해서도 바알세불이라고 하는데 우리를 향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거를 머리에 인식하고, 아, 나도 그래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비난을 받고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는 거 보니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박해와 핍박, 적대감 속에 우리를 그 안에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서 그 가운데 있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잖아요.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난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로 이것을 위하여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여러분이 자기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고, 누구의 발자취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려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통받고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고 가시면류관을 쓰신 것은 그런 먼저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본을, 모범을 남겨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핍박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덮어둔 것이라고 해도 벗겨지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라고 해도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서 말하여라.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외쳐라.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어차피 다 드러난다는 거죠. 어차피 다 드러나 공개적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합니다.
한 번은 튀르키예에서 사역하셨던 한국 지엠피에 속하신 선교사님이 그 우리 저기 롤레나이츠 있을 때 어, 거기 고등부 실에서 한번 그분이 자기 간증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어차피 드러나는데 튀르키예에서 튀르키예 국제공항에서 전도를 했습니다. 전도를 하고 거기 그 종교 경찰한테 잡혔어요. 잡혀서 담대하게 자기가 추방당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그 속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 말씀에 의하면 그 재판이 전국으로 중계가 됐다는 거예요. 중계가 되고 거의 감옥에 한 일 년가량 있다가 이제 추방 당하셨는데, 아, 추방당하시고 나중에 이제 다시 그 튀르키예에 예, 들어가시고 그렇게 했는데, 이게 어차피 다 드러나는 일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십팔 절에 돼 있어요. 그리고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세상의 악한 사람들, 사탄의 악한 영들에 지배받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몸은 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심지어 죽일 수까지 있죠. 그렇지만 우리 영혼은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영혼은 하나님만이 핸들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만이 그 영혼을 지옥에 보내고 영원한 나라에 보내는 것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것들은 우리 몸을 해하고 최악의 경우에 우리 몸을 죽일 수 있을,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영혼은 어떻게 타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모두 지옥에 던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믿음의 삶을 최악의 경우가 우리 몸을 잃는 것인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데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믿는 제자의 삶에 우리의 믿음의 벨트를, 믿음의 어깨 벨트를 단단히 묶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 예수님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만 하신 겁니까? 아니잖아요. 오늘 이천 년 후에 너무나 평화로운 나라, 너무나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 나라에 사는 우리들에게도 오늘 이 새벽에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은 이와 같은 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제자가 누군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누군지를 확실히 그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설명을 하세요. 이십구 절에 참새 이야기를 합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냥, 옛날 번역에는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이 이 땅에 살다가 믿음으로 살다가 죽는 거 두려워하고 이렇게 하는데, 자, 참새를 보자는 거죠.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 그 앗사리온은 하루 일하는 일당, 데나리온이라고 그러죠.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이에요. 당시 그 가치를 지금으로 환산하면 이 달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참새 한 마리가 이 달러가 안 돼요. 한 일 불 칠십, 팔십 전 정도, 한국으로 말하면 이천오백 원 정도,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참새 한 마리가 우리가 지금 아는 일 불 칠십 전, 팔십 전밖에 안 하는 그 참새도 마음대로 이 땅에 떨어져 죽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참새 한 마리도 마음대로 하지 않는데 너희는 어, 뭐라 그랬어요? 삼십 절에 하나님께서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 머리카락이 몇 가닥인지 관심이 많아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그런 뜻이 아니죠. 내 머리카락, 네 머리카락 몇 가닥인지 하나님 비교하기 위해서 하시는 게 아니죠. 그만큼 세밀하게 우리의 관심을 가지고 계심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 삶의 내 머리카락 수요까지도 나도 헤아릴 수 없는 그 숫자를 헤아릴 만큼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자, 참새 한 마리도 땅에 함부로 떨어지지 않는데 그렇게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마음대로 죽고 이렇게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했잖아요. 너희는 참새보다 더 귀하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일 불 칠십 전 팔십 전밖에 안 하는 그 참새 한 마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지키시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 그렇게 귀한 예수님을 들여서 건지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살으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기가 좀 겁나신 것 같죠? 그죠?
이 땅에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 참새 한 마리, 그 아무것도 아닌 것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이 세심하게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숫자를 헤아리실 정도로 나에게 관심이 많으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것을 믿고 고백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걸 아니에요? 그냥 시간이 남아서 새벽을 깨워서 여러분 연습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붙드십니다. 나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지금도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리에 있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벨트를 매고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서기 위해서 온 세상 사람들, 가까운 가족들이 내 신앙생활을 핍박하고 해도 그 가운데서 내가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걷겠습니다. 그런 고백하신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이 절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그럼 시인한다고는 그냥 인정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공개적으로 고백한다는 거예요. Confess publicly. 공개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내 주인이십니다. 난 예수님을 쫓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내가 주님을 섬기길 원합니다. No matter what happens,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나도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작정하는 그런 공개적으로 시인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제자들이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내 주인 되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됩니다. 이렇게 시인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예수님도 우리를 안다고 시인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공개적으로 여러분, 심지어 여러 사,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모인 데는요, 식사 기도하기도 사실 주저될 때가 있잖아요. 자, 대여섯 명이 같이 식사하러 갔는데 아무도 믿지 않아요. 나 혼자 이제 막 식사가 나왔다고 밥 먹자는데 딱 기도하고 한다는 거.
아, 당신도 예수 믿습니까? 조롱하는 이야기가 들릴 수 있고요. 나 당신이 예수 믿는지 몰랐는데 식사하기도 하시네요. 조롱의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습니다. 제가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이렇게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내가 건강하게 여러분을 만나고 식사할 수 있는 거 감사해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먹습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터에서, 가정에서, 친구들을 만날 때, 친척들을 만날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이것은 예수 믿는 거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양보 못합니다. 내가 다른 것은 다 양보하고 지고 하지만 이것은 내가 양보 못합니다. 내가 이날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이기 때문에 내가 구별해 놓은 날이기 때문에 내가 그날에는 만날 수 없습니다. 그날에는 이걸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그런 믿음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부인하고, 나를 시인하면 나도 예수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사람을 시인할 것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 것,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건강을 주시고 호흡이 있게 하셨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호흡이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찬양을 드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 것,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와 같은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내가 어떤 환경에서도 예수님을 내 주인 되십니다. 고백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심령에 그런 은혜를 주십니다. 그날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세 가지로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핍박을 서슴지 않았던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도 핍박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향해서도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를 핍박하는 건 당연하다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을 따른 제자의 길을 가며 우리, 우리 목숨도 내어드릴 수 있는 각오를 갖게 하옵소서.
값싼 참새 한 마리도 생명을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들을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세 가지 우리 가운데 결단하고 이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